안녕하세요. 오늘은 흥진 한국사 최강이조라는 인트로로 시작을 해보았는데요. 흥진 최강이조가 무엇을 말하는지 궁금하죠? 수업을 잘 듣고 수업 마지막에 최강이조의 힌트를 제시해 두었습니다. 이거 맞춰보세요. 등교 수업 때 최강이조를 알아오면 선물이 있으니까 오늘 수업 잘 들어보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사 교과서 40페이지에서부터 43페이지 여덟 번째 주제인 국제정세가 변화하고 고려 지배세력이 교체되는 내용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세기에서 12세기에 이르는 동아시아 국제정세를 주도했던 나라는 중원의 송왕조가 있고 만주 지역을 통합한 거란이 있습니다. 이 거란은 10세기에 이르러 중국을 지배하는 대국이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 고려가 있고요. 또 12세기에는 북방의 여진이 부족을 통합하여 요를 물리치고 송을 압박하면서 중원을 차지하는 이 금나라로 성장하게 됩니다. 자, 11세기를 전후한 각 나라는 친선과 대립관계를 형성하는데요. 고려는 송나라의 선진 문물과 제도를 수용하면서 이 친선관계를 돈독히 하였고, 거란이나 여진은 중원을 정복하고자 고려를 압박하는 국제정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11세기를 전후로 한 동아시아 정세는 국가가 어떤 결정을 하는가에 따라 국가의 흥망성쇠가 걸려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선 거란과 여진은 중국 왕조를 정복하기 위해 가장 중요했던 것이 고려와 송의 친선관계를 차단시키는 것이었죠. 이에 반해서 7세기 이후 동아시아 문화권을 형성하였던 이 당왕조의 대를 이은 이 송왕조는 고려와 연합하여 북방민족의 팽창을 저지하려는 국가정책을 유지하고자 했고, 고려는 이러한 국제관계를 파악하여 국가의 이익 곧 실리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 국가 간 세력균형을 조정하고자 했죠. 이러한 11세기 전후의 동아시아 정세는 지금 우리 현대사회의 한중일 국제정세와 교류의 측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동아시아는 중국을 주축으로 수출과 수입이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 한국도 중국과 일본 간 정치와 경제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중일 정상들이 모여 경제 활성화 방안이나 한반도 정세에 대한 의견 교환 및 국제협력을 하는 것 또한 자국의 이익 추구와 안정적인 정치 운영을 위한 각국의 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고려시대 초기의 지배층은 문벌 귀족이라고 하는데요. 이 문벌은 여러 대에 걸쳐 고위 관료를 배출한 가문을 말하는데 주로 호족, 국가의 공이 있는 공신, 옛 통일신라 때 육두품 출신 중에 고위 관직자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문벌 귀족은 왕실이나 다른 문벌과 결혼을 통해서 그 권력을 독점하는 패턴을 보였습니다. 문벌 가문은 왕실의 보호 세력이기도 했지만 왕권을 위협하는 존재이기도 했는데요. 당시 가장 대표적인 문벌은 경원이씨 가문이었습니다. 교과서 40페이지 왼쪽에 그 경원이씨 가계도를 살펴보면 고려 80년간 5명의 왕에게 10명의 왕비가 경원이씨 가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고려시대 가장 대표적인 문벌귀족의 인물은 권력의 정점에 섰던 이 경원이씨의 이자겸, 무신정권의 권력자 해주 최씨의 최충헌, 삼국사기를 집필한 경주 김씨 김부식, 여진토벌 별무반의 장군인 파평 윤씨, 윤간 등 역사에서 유명한 이들이 있습니다. 이 문벌귀족의 후손이 여러분들 중에도 있겠네요. 문제는 이런 문벌의 권력 독점은 문벌 가문의 보수와 능력 있는 신진 세력이 정치 참여하는 것을 어렵게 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문벌귀족은 음소제도가 적용되었는데요. 음소제도란 조상이 나라를 위해 특별한 공을 세웠거나 부모가 높은 관직에 있을 때 그 자손들을 별도의 과거시험을 치지 않고 관직에 등용시켜주는 제도였어요. 오늘날로 치면 부모가 고위 공무원이면 그 자녀를 공무원으로 특별 채용해주는 셈이었죠. 최승로의 시무 28조에서 정식으로 제안했고 조선시대에는 그 혜택이 줄어들자 능력 있는 관리선발제도 과거제로 몰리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날에도 이 권력 있는 정치인들이 자녀를 특혜로 로스쿨에 입학시키는 이러한 사례나 부모님 일자리를 자녀가 물려받는 현대판 음소제도가 적용된다는 비판을 받는 사례가 있기도 하네요. 자, 고려 숙종 때에는 경원 이씨를 견제하고 권력을 장악한 다음에 무력으로 왕이 올라선 왕입니다. 그런 만큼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 경원 이씨 세력이 아닌 신진 세력들을 등용해서 왕권을 강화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지요. 자, 12세기에 이르러서 만주의 여진이라는 북방민족이 부족을 통합하며 성장해서 우리 고려를 위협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이 위태로운 국방의 상황을 왕들은 정치적으로 이용하여 왕권 강화를 추구하고자 했습니다. 왕권 강화는 곧 문벌 세력을 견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자, 그래서 윤관이 별무반을 조직해서 여진족을 몰아내고 동북구성을 설치하게 됩니다.
자, 교과서 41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척경 입도비는 윤관이 동북구성을 쌓고 고려의 국경임을 알리는 비석을 세우는 모습인데요. 이 비석을 자세히 보면 고려지경이라는 글씨가 보이네요. 고려의 경계라는 뜻이죠. 조선 후기에 그려진 것이라는데 실제 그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있지는 못해서 동북구성의 위치가 여기 함경남도, 함경북도 또는 만주 일대라고 하는 여러 가지 설이 있기도 합니다. 만주 지역의 이 여진족은 부족을 통합하고 거란이 세운 요왕조를 멸망시키고 중원을 정복하였는데 이 금왕조는 우리 고려의 군신, 곧 군주와 신하라는 뜻이죠. 군신관계를 요구하게 되는 것이죠. 당시 고려에서는 금의 군신관계 요구에 대해 찬반 의견이 대립된 상황이었는데요. 당시 집권자였던 이자겸은 전쟁을 피하고 자신의 권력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금의 요구를 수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정국에서 북진 정책이 가능했을까요? 당연히 북진 정책은 중단되게 되겠죠. 당시 국제정책을 고려해 보더라도 금이 주도권을 가진 나라라는 판단도 영향을 미쳤겠죠. 자, 이자겸은 스스로 국왕이 되려고까지 하였으나 실패를 하게 됩니다. 자, 경원이씨 이자겸은 왕씨가의 중첩 혼인을 통해서 권력을 독점하였는데요. 재밌는 사실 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40페이지 이 가계도를 보면 16대 예종의 부인도 이자겸의 딸입니다. 네, 예종의 아들 17대 인종의 외할아버지가 바로 이자겸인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인종의 두 부인이 모두 이자겸의 둘째, 셋째 딸이네요. 그럼 이자겸의 딸은 인종에게는 이모인데요. 이는 인종의 부인이 모두 이모였다는 말이 되네요. 자, 그럼 이자겸 외할아버지는 인종한테는 장인 어른이 되는 셈이지요. 자, 이렇게 왕의 외할아버지이자 장인인 이 혈연관계에서 이자겸은 권력을 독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인종이 결국 이자겸의 난을 진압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왕권이 더욱 약화되어서 수도 개경에 세력을 둔 보수 세력인 이 외척과 문벌을 견제하기 위해서 서경, 지금의 평양 출신 서경파, 묘청, 정지상 등을 등용하게 됩니다. 서경을 근거로 한 지방 귀족 서경파는 황제 칭호와 독자적 연호 사용, 금국 정벌과 서경천도를 주장하였습니다.
풍수지리설과 화랑도 정신인 난가사상과 불교를 중심 사상으로 했고요. 독립적이고 진취적이며 전통적인 특징으로 구품파를 추구하였죠. 자, 이에 반해서 수도 개경을 근거로 한 중앙귀족인 개경파는 사대적이며 보수적이고 중국적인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 이들은 유교를 중심 사상으로 하고 한화파를 고수한 보수 집권 세력으로 서경천도를 반대하였습니다. 결국 개경파의 반대로 인해서 서경천도는 좌절되었고 서경에서 묘청의 반란이 진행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개경파 문부귀족인 김해김씨 김부식이 이끄는 관군에 의해서 진압되고 맙니다. 자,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에 대한 평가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라고 하는 명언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일제강점기의 국사학자 이 신채호가 조선사 연고초라고 하는 저서에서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서경천도 운동은 조선 역사 1000년 내 제1대사건이다. 서경천도 운동은 낭, 전통사상, 이 낭은 화랑도의 낭입니다. 불교에 맞선 유교의 승리이며 진취사상에 맞선 보수사상의 승리이다. 만약에 보수 개경파 김부식이 패하고 진보 서경파 묘청이 이겼더라면 조선의 역사는 독립적이고 진취적으로 발전했을 것이고 일제의 강점기 시대도 없었을 것이라는 신채호의 평가였죠. 자, 지금까지 배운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실패 등으로 문벌 중심의 지배체제가 지속되면서 반대로 무신들에 대한 차별이 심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신들의 불만도 더욱 높아지게 되었는데요. 자, 이에 정중부, 이방 등의 무신들이 정변을 일으켜서 권력을 장악하게 되면서 무신은 고려 중기의 지배층으로 군림하게 되는 것이죠. 자, 무신 정권기 중 가장 안정적인 시기를 주도했던 이 최충헌 집권기에는 국정을 총괄하는 최고 권력기구인 교정도감 이것을 설치해서 해주최씨 4대에 걸친 60여 년간 권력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어느 정부나 기업들 다 마찬가지겠지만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직을 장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까요? 자, 그 첫 번째는 이 나의 권력을 지지하는 자를 선출할 수 있는 인사권을 담당한 기구를 장악하는 것. 자, 두 번째는 나의 정책을 보좌하고 이것을 자문해 줄 수 있는 행정능력을 갖춘 문신 자문기구를 설치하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최후 집권기에는 인사기구인 정방과 자문기구인 서방을 정치해서 이 서방을 설치해서 더욱 무신 정권을 강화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정권을 장악한 무신들은 대토지 소유 확대로 인해서 농민들이 땅을 빼앗기고 몰락하는 경우가 많았고 국가 재정도 고갈되면서 세금도 큰 부담으로 혼란스러운 사회가 되고야 맙니다. 자, 이러한 때 농민들은 과도한 수탈에 저항을 했고요. 천민들도 신분상승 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대표적으로 최충헌의 산업이었던 만적은 우리 역사 최초의 신분해방 운동을 했다고 하네요. 공주 명학소 지역에서 일어난 망이 망소의 난은 과도한 부역동원과 이 차별대우의 항거에서 일어난 사건이고요. 경상도 지역에서의 무신 정권에 대항한 김삼희 효심의 난도 대표적인 민란입니다. 자, 이제 교과서 43페이지 정리하고 역량 키우기 1번 내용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대에 걸쳐 고위 관료를 배출한 가문이 이것으로 성장해서 왕실 등과 혼인을 맺어 권력을 독점하였다. 자, 문벌이죠. 문벌 귀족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경원 이씨 이자겸이기도 했고요. 자, 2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숙종은 경원 이씨 가문을 약화시키고 무엇과의 긴장관계를 조성하여 왕권을 강화하려고 하였죠. 자, 여진과의 긴장관계를 조성해서 윤관의 건의로 별무반을 구축해서 동북 구성을 구축하기도 하였죠. 자, 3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벌 지배 체제의 지속으로 인한 무신 및 하급 군인에 대한 이 차별 때문에 무엇이 일어났죠? 네, 무신정변이 일어났습니다. 자, 시간 흐름의 파악에 대한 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고려사에 기록된 내용이다. 이를 읽고 사건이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 윤관이 신의 싸움에서 진 것은 적이 기병인데 우리는 보병이라 대적할 수 없었습니다. 라고 하였다. 이에 건의하여 처음으로 별무반을 구축하였다. 이 별무반은 기병 중심의 군대였는데요. 별무반을 구축해서 여진 토벌을 하였고 동부 구성을 쌓은 내용이죠. 자, 이 가의 내용은 별무반 조직 1104년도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나 보도록 할까요? 자, 정중부와 이방 등이 문관의 관을 머리에 쓴 사람들은 비록 설이라도 죽여서 씨도 남겨두지 말라라고 하였죠. 무신정변에 대한 내용이죠. 자, 무신정변은 1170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이것은 1135년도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라 이자겸의 난이죠. 자, 이 이자겸의 난은 1126년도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 다라에 대한 이 사건 내용을 시간 순서대로 하게 되면 가가 우선이고 라, 다, 나 순서로 시간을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문항이니까 여러분 꼭 한번 더 복습할 수 있도록 하세요. 자, 다음은 탐구와 토론 3번 문항입니다. 자, 다음 자료 읽고 탐구와 토론을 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료 볼게요. 고려사 자료를 출처로 하고 있고요. 백관을 불러서 이 나라에 사대하는 일의 가부를 물었다. 옳고 그름을 물었다. 모두 불가하다 하였다. 다 반대하였던 것이죠. 자, 근데 오직 이자겸 세력들이 말하기를 이 나라는 옛날엔 소국으로서 요와 우리를 섬겼으나, 그래서 요는 거란이고요. 우리는 고려겠죠. 그럼 이 소국은 여진족이 되겠죠. 자, 지금 이미 사납게 일어나 요와 송을 멸하였고 날로 강성해지고 있다. 또 우리의 경계와 더불어 강역이 서로 다했으니 행세가 섬기지 않을 수 없다. 또 소국이 대국을 섬기는 것은 선왕의 도인이 마땅히 먼저 사신을 보내서 예를 갖추어야 된다 라고 하는 이자겸 측의 그 금의 사대를 요구하는 주장 내용이죠. 그래서 기역에 해당되는 나라는 금나라가 되겠죠. 자, 이렇게 금에 사대하는 문제를 가지고 찬반으로 나눠지게 됐는데요. 자, 아래의 상반된 평가를 참고해서 이자겸의 주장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토론해보자. 자, 이자겸은 금에 사대를 하자라고 주장한 입장이었죠. 자, 남학생의 입장은 뭐라고 하는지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에게 조공을 바치던 이 금의 사대를 하겠다고 하니 이자겸이 사대를 결정한 것은 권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야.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고려의 자존심을 버린 행동이지 해서 금의 사대를 반대하는 입장인가요? 찬성하는 입장인가요? 자, 이것은 반대하는 입장이겠죠. 자, 다음으로 이 여학생의 입장을 살펴볼까요? 거란과 요죠. 송을 멸망시킬 만큼 당시 금의 세력은 강성했어. 이자겸의 선택은 전쟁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현명한 결정이었어. 그래서 금의 사대를 찬성하고 이자겸의 금사대 요구 입장을 따르는 이 여학생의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네요. 자, 금의 4대 요구에 대한 찬반 시비에 있어서 여학생은 찬성의 입장, 남학생은 금의 4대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우선 그 여학생의 주장을 보도록 할까요? 현실적인 힘의 차이를 무시하고 자존심만 앞세워서 전쟁을 할 수는 없다. 결국 전쟁의 피해는 누구에게 가죠? 백성들에게 갈 것입니다. 이전 거란과의 전쟁 때에도 귀주대첩에서 승리를 했지만 결국 고려가 받은 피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전쟁은 피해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금과 고려와의 평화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죠. 이에 반해서 이 남학생은 금과의 사대관계에 요구에 반대를 하게 되는데요. 그 입장을 보도록 할까요? 자, 여진은 건국 이래로 우리 고려의 영향력 아래에 있던 나라다. 명분을 중시하는 입장이네요. 강력했던 거란도 무찔렀던 고려입니다. 이대로 굴복한다면 해동천자의 위상이 땅에 떨어질 것이 분명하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이자겸의 이 주장은 권력을 놓치고 싶지 않은 비겁한 태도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입장이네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우리가 이 11세기를 전후로 한 국제 정세의 변화 양상과 그 다음에 당시 지배 세력에 대한 내용을 수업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수업 내용을 학습노트 빈칸을 확인해서 그 개념 내용들을 온라인 클래스 과제의 수행으로 댓글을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